안녕하세요, 신사임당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다 보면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죠. 특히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정말 어려움이 많아요. 그런데 매출이랑 연계도 되지 않고 어떤 나의 수익을 증가시키는데도 큰 도움은 안 되는데 정말 발목을 잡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세금이거든요. 우리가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사장님으로 태어난 게 아니죠. 아, 나 자영업 해야겠다 하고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세금 관련 지식이 부족할 수밖에 없고, 또 이 세금이라는 게 워낙에 복잡하다 보니까 거래하는 사장님 말만 믿고, 아, 이거는 간이로 해도 돼, 아니면 이거는 뭐 영수증 끊어가는 사람 아무도 없어, 이런 말만 듣고 하다가 적격증빙이라고 하는 거는 비용으로 정확하게 처리될 수 있는 뭐 세금 계산서, 현금 영수증, 또 뭐가 있죠? 예, 카드 결제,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잘 못 챙기거나 아니면 기간적인 제한들도 많죠. 이걸 언제까지 하지 않으면 가산세를 문다, 이걸 언제까지 않으면 벌금을 문다, 이걸 신고하지 않으면 이거를 문다, 이런 것들. 저 같은 경우는 임대사업자를 처음 할 때 임대사업자 9월인가? 임대사업자에 대해서 신고하는 게 있어요. 그거를 신고를 누락했다가 신고 기간인지도 몰랐어요. 그때 막 추석도 있고 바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모르게 됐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종부세를 문 적도 있어요. 그렇다고 아직 매출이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근처 세무사 사무실 불쑥불쑥 찾아가가지고 이 시장 가격도 모르잖아요. 그것도 참 쉬운 일은 아니죠. 이게 사업이 흥하고 망하고, 특히 사업이 망하는 데에 아주 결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많은 곳을 비교하기가 구조적으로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분야도 모르고 구조도 복잡하고 또 오프라인으로 직접 한 군데 한 군데 돌아다니면서 상담을 받기도 어렵고 어떤 사람이 뛰어난 세무사인지 알기도 어렵죠. 여기에 더해서 요즘에는 정부에서 많은 고용장려금이나 아니면 창업 관련 지원금이나 뭐 그런 정책들이 많이 나오게 되죠. 그런 것들 정부에서 지원하는 규모가 상당히 커졌어요. 그런데 분명히 거기 살펴보면 자영업자들이 가져갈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프리랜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그거를 내가 어떤 이런 분야, 서류 회계상의 분야의 파트너 없이 나 혼자서 다 챙긴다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파트너는 필요한데 이 파트너가 어떤 파트너가 좋은 파트너인지 그걸 구별할 수 있는 툴이나 견적, 뭐 하물며 견적부터 이 사람에 대한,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에 대한 평가, 이런 것들을 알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죠. 물론 사업을 오래 해 오신 분이 주변에 있으면 소개를 받을 수도 있고 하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잖아요. 또 내가 세무와 관련된 정보를 다른 사람과 공유한다는 거, 특히 내가 어떤 세무사 둘 사이가 친한데 내가 그 사람한테 맡기게 되면은 내 얘기가 왠지 저 사람한테 흘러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지 않나요? 세무사 견적 비교라든지 세무사에 대한 평가, 그리고 정부 지원금 상담, 그리고 세제 관련 문제 해결까지 모두 다 한 자리에서 원스톱으로 해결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다고 하길래 이 어플리케이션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어플리케이션 이름은 찾아줘 세무사인데요. 말 그대로 세무사를 찾아드린다는 서비스예요. 여러분이 iOS든 iOS는 아이폰이죠. 아이폰이든 안드로이드든 어떤 마켓에서든 찾아줘 세무사 검색하시면 이 어플리케이션이 나오는데요. 수백 명의 세무사분들께 바로 견적을 요청할 수 있고, 견적 중에 구매 후기나 자기소개가 마음에 드는 사람과 컨택할 수 있다는 점, 수백 명의 세무사분들한테 견적을 한 번에 요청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세무사분들한테 무료로 상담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이용 방법도 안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요. 먼저 사용하고 계신 스마트폰에 마켓에 접속하신 다음에 찾아줘 세무사를 검색하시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설치가 다 끝나셨나요? 그럼 이제 무료 세무 견적 요청하기 여기를 클릭하셔서 어플리케이션에서 요청하는 대로 쭉쭉쭉 진행해 나가시면 됩니다. 너무 쉬워요. 회원가입도 없고 인증 절차도 없고 그냥 사업 현황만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페 아프니까 사장이다에 글을 남기시면 무려 3개월치 기장 대행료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꼭꼭꼭 챙겨가세요. 입찰을 하고 나시면 견적이 도착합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점은 꼭 상세 보기를 눌러서 한 분 한 분 어떤 세무사인지 꼼꼼하게 읽어보시는 게 중요하죠. 내 업종 분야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은 세무사가 있다면 그분과 계약을 하는 게 좀 더 편리하겠죠? 여기 이 세무사분은 쇼핑몰에 대한 이야기를 적어주셨네요. 김도원 세무사. 이분의 가격과 후기가 마음에 드는데요. 세무사를 선택하시면 문자가 옵니다. 그리고 잠깐만 지나면 그 세무사분에게 전화가 올 거예요. 궁금하신 점이나 필요하신 점 꼼꼼하게 상담 받으시고 계약을 진행해 나가시면 됩니다. 세무 상담을 받으시러 세무사 사무실에 직접 문 열고 들어가시기 부담이 되시거나 아니면 시간이 없으신 분, 발품을 팔아서 여러 곳 비교 견적을 스스로 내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찾아줘 세무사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셔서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보세요. 어려운 세금 문제에 대한 걱정을 덜어놓으실 수 있을 거예요. 세금 문제는 사업자뿐만 아니라 프리랜서분들 소득신고 또는 부동산 관련된 소득세나 양도세 이런 문제들 있잖아요. 이런 모든 세금 문제에 대해서 상담받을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이용해 보세요. 그리고 이 어플리케이션에서 꼭 세무사 상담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아주 중요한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세금 계산기인데요. 부가세, 소득세, 양도세 등 다양한 세금에 대해서 자동으로 계산해주는 자동 세금 계산기가 여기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회원가입과 상관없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설치해 두셨다가 필요할 때 찾아줘 세무사를 찾아주세요. 세금이 궁금할 땐 찾아줘 세무사 꼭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